네, 안녕하십니까. 인니건축입니다. 네, 또 오랜만에 또 인사드립니다. 그동안 바빴습니다. 이것저것 하고 공사 준비하고, 네, 그런다고 바빴습니다. 지금 네 번째 집 지금 터파기 공사하고 있고요. 지금 저기 매뉴얼이죠. 한국처럼 뭘 기계 장비를 가지고 파진 않고 사람이 일일이 팝니다. 여기 지금 짜까라얌 기초가 되는 거죠. 이제 기초가 되는 짜까라얌도 제가 준비가 됐고, 지금 우리 일하시는 분들이 여기 와서 열심히 지금 파고 있습니다. 보통 2m에서 2.5m 정도 그 구덩이를 팝니다. 네, 그래서 그 짜까라얌 넣고요. <clears throat> 3m 파는 경우도 있고요. 예, 지반이 약하면 좀 더 깊게 팔고 그렇습니다. 여기는 지반 그렇게 약간 모래 지반인데 그렇게 모래가 섞인 지반이죠. 그렇게 약하진 않아서, 예, 한 2m에서 2.5m 정도 팔 것 같습니다. 지금 우물도 저 뒤에 저기 우물도 저 파놨거든요. 저 친구가 앉아있는 근데 저기가 우물이고 우물 다 파놨고요. 어제 비가 엄청 왔습니다. 예, 비가 엄청 와가지고 지금 막 다 젖어 있는 모습이거든요. 근데 오늘 날씨가 굉장히 맑고 청명하네요. 네. 세 번째 집은 지금 finishing 작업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정화조 이거 다 여기 주차장 있는 데가 정화조거든요. 저 파이프 나와 있죠. 저기가 이제 정화조거든요. 정화조를 크게 깊게 팠습니다. 예. 가정집에는 저 정도 정화조 팔면 상관없어요. 정화조하고 이제 그 뿌르르 삽반이 돼가서 그 오물 오수가 들어가면 됐죠. 예. 그렇고, 야, 빡이 지금 첫 번째 집은 아직도 안 팔렸고, 아직 안 팔렸고, 두 번째 집은 이제 거의 완공되고 있습니다. 완공돼 갑니다. 지금 이게 캐노피 지금 만들고 있는데, 오늘 이 친구 또 안 왔네. 오늘 용접하는 친구가 안 왔네. 두 번째 집은 이제 거의 다 완공이 됐습니다. 다 완공됐고, 가구 같은 거 정말, 자, 이 두 번째 집은 좀 이제 생각을 좀 많이 해서 여러 가지 가구도 많이 넣고 그러려고 지금 작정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준비도 해놨고요. 지금 이게 키친 세트, 흰색으로 했고요. 흰색이 저 판매하는 저 입장에서는 제일 무난해요. 그럼 그 호불호가 거의 안 갈리는 색상이 흰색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흰색으로 했고, 욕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저 첫 번째 집하고 똑같은데 뒤에 여기 뒤에 공간이 많이 남아서 이제 세탁할 수 있는 세탁 공간이 있고, 그 위에 또 이제 저기 다뿌르라고 부엌을 하나 더 뒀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정도의 집을 사는 사람들은 저기 우리나라처럼 이제 그렇다고 하여튼 저 싱크대는 잘 안 쓰고 아까워서 여기다가 잘 써요. 막 튀기고 이런 거 있잖아요. 온전신이 기름 다 튀기군요. 저도 이제 우리 집에서 해보니까 안에 부엌에서 하면 기름 튀기고 청소할 게 많아요. 여기서 하면은, 이 부엌에서 하면 다 뿌려 바사라거든요. 이 부엌에 하면, 예, 그냥 물로 씻어내면 돼요. 그냥 뭐 아무 젖어도 아무 상관없으니까 물로 씻어내면 되고, 뒤에, 예, 그래서 있고, 뒤에가, 예, 이게 제가 요즘에 좀 반성 많이 하는 게, 진짜 집을 좀 신경 써서 이제 지어야 된다, 이런 반성을 많이 했습니다. 예. 이걸 제가 너무 타성에 젖어가지고 잘 팔리던데 이런 식으로 생각해서 하니까, 예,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예. 진짜 조금만 느슨해지면, 예, 문제가 발생해요. 사실 제가 오너로서, 예, 조금만 제가 그 타성에 젖거나 제가 게으르면 결과물에서 표시가 나요. 진짜. 예. 다시 한번 느끼고 다시 한번 반성하고, 네, 그렇습니다. 지금 2층인데요. 2층에 올라왔는데 지금 침대하고 저기 이런 가구들 좀 산 거 있고, 나머지는 이제 농 같은 거는 다 주문하려고요. 사이즈에 맞게. 예. 아, 뭐 사도 되는데 사면 사이즈가 안 맞아요. 항상 이렇게 남거나 뭐 그래요. 그래서 사실 주문하는 값이나 그러니까 주문 제작하는 값이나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사는 값이나 그렇게 차이 안 나거든요. 제가 조금 수고를 더 하면 돼요. 사는 거는 그냥 제가 고르면 되지만, 이제 주문하는 건 제가 어떤 모양으로 어떻게 디자인할까 뭐 이렇게 고민을 조금 하면 돼요. 뭐 제가 고민 좀 하면 되죠 뭐. 예. 하고 또 그렇게 어렵지 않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그래도 고무적인 게 지금 첫 번째 집은 어떤 40, 50대, 40, 50대까지는 아니고 40대 후반 정도 되는 아주머니가 마음에 들어 해서 이제 현찰로 구매하는 걸로 지금 얘기가 됐어요. 근데 뭐 아직 선수금을 받지는 못했는데 이제 굉장히 좋아하고 굉장히 고무적이다, 긍정적이다 그 말씀이고, 두 번째 집은 한 30대 중후반 저기 부부가 가장인데 저기 애가 넷이라 그러죠. 애가 넷이에요. <laughs> 넷이더라고요, 진짜. 차 타고 왔던데 넷인데, 그러니까 이제 그 애 4명, 깐난쟁이하고 포함해서 4명. 저기 이제 뒤뜰이 넓어가지고 아까 저기 이제 화장실 그쪽에 뒤뜰이 넓어서 저기에 그 약간 그 식모방이라 식모방을 하나 만들어 달라. 살짝 만들 수 있거든요. 벽체 세우고 이런 그런 거 만들 수 있거든요. 만들고 그 다음에 담장 설치해주고 그 다음에 요거 캐노피 해주고 완성해주고 하면 굉장히 마음에 든다고, 지금 카페를 모기지론 하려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제 직원이 이제 그러니까 그 카페를 그 모기지를 한 사람이 이미 그 은행에서 통과가 됐다 그러더라고요. 이제 신용도 조사를 하잖아요. 하거든요. 한국 하겠죠. 당연히 신용도 조사를 해서 이미 그 사람 통과가 됐고 이제 집을 은행 담보로 할 수 있는 집을 골라서 사면 된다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우리 집은 이제 이쪽 집은 저기 은행 담보 그 모기지를 하는데 문제 없거든요. 예, 문제 없고 이쪽 집은 지금 아직 지금 택지 분할이 아직 안 됐는데 지금 노타리스가 지금 다음 달까지 준다 그랬는데 아 진짜 짜증나네요 진짜. 그 아직 안 줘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여기는 모기지 론 하면 될 것 같고, 네. 우리 세 번째 집은 이제 방 4개입니다. 좀 그 디자인이 달라요. 방 4개인데, 방 4개예요. 이게 이제 앞에 디자인을 제가 좀 신경을 더 쓰는 게, 앞에를 좀, 이걸 좀 그 주차장을 좀 줄이고, 사실 이렇게 주차하는 게, 평형으로 주차하는 게 사실 쉽지 않거든요. 그 횡으로 그 주차해야지 종으로 주차하면은 쉽지가 않거든요. 귀찮거든요. 사람 사는데. 그래서 이제 이거는 우리 설계사 해가지고 그래도 될까 싶어가지고 그냥 놔뒀는데 생각이 바꿨어요. 다시 제가 신중하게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예, 생각을 바꿔서 일단은 생각을 바꿔서 이제 그 네 번째 집은 이제 횡으로 하는 주차로 양옆 사이드로 주차하는 걸로 바꿨습니다. 예, 뭐 사람이 집인데 사람이 살면서 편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불편하면 안 되죠. 어쨌든 편하게 하려고 제가 바꿨습니다. 예. 근데 일일이 하나하나 부분을 신경을 써야 되는데 제가 이게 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집은 좀 덜 신경 쓰지 않았나, 예, 좀 반성을 합니다. 어우, 장딱 좋고요. 지금 인도네시아는 지금 코로나 그런 거는 이제 다 풀려갑니다. 오늘 뉴스에 조금 올랐네, 뭐네. 그런데 분위기상은 그냥 저기 정상인 것 같아요. 코로나 이전까지다라고 한 90% 정도는 코로나 이전까지다라는 분위기가 나고 있어요. 예. 차도 많고 관광객도 많이 오고, 족자는 그거거든요. 관광버스가 많이 보이고, 그 다음에 학생들이 타는 오토바이, 학생들이 이제 오토바이거든요. 그럼 학교 주위에 가면 오토바이다 뭐 차도 많이 타고 다니니까 차가 엄청 복잡해. 그러면 제 족자가 정상적으로 돌아온 거거든요. 예. 아, 이렇게 하고 이게 이제 이 세 채가 지을 동안 아직 인컴이 없어서 아직 또 수입이 없어가지고 제가 조금 빡세긴 빡센데, 또 아마 그 8월 달에 6월 달이잖아요, 지금. 8월, 7월 중순쯤에 이제 학교들이 다 이제 입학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좀 고무적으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오늘 저 오랜만에 방송 켰고요. 예, 여기 완공되는 거 보고 있고, 예, 예. 많이 또 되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